안녕하세요. 승리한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101강으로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호산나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고요. 저희들이 현재 함께 묵상하고 있는 마태복음 21장 내용은 마태복음 강해집 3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무엇인가 할 일이 있으셨습니다. 그 할 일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2절에 나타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 끌고 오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나귀가 필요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 나귀가 맞은편 마을에 있으니까 거기서 끌고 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3절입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라. 여기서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한다는 건 뭐예요? 왜 이 나귀를 끌고 갑니까? 이 나귀를 끌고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임의로 당신들이 그걸 가져가려 하십니까? 더 심하게 표현하면 이거 훔쳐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는 뭐라고 얘기하라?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된다? 그리하면 즉시 보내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이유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얘기하신데 그것이 바로 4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주목하여 봐야 되는 부분이 무엇이라 그랬냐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시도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의 뜻을 이루려는 시도들이 어떻게 뒤엉켜 있는지 우리가 구분해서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는 항상 무엇이 드러나냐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짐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왜 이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 그랬느냐, 왜 나귀 새끼가 필요하다 그랬느냐라고 했을 때 분명히 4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일이 미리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즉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일에 너희들이 쓰임을 받아라, 너희들이 순종해라, 너희들이 동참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는지 말씀을 인용해서 얘기하시는 것이 바로 5절입니다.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인용이 바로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입니다. 두 번째 이 함께 묵상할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도 봅시다. 정확하게 동일하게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즉 우리의 왕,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메시아가 우리에게 임하는데 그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왕으로서 우리에게 임하시냐면 그는 공의로우시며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의의 통치자로서 오고 구원을 베푸시며 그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돼요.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돼요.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 돼요. 그러면서 동시에 어때요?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은 공의롭고 구원을 베푸시지만 겸손한 왕으로서 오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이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가 추구하던 왕의 모습하고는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이미 성경에 예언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가? 예수님은 어떤 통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함께 묵상할 말씀에서 사사기 5장 9절로 10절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해 드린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예루살렘에 오시는 모습은 평화를 이루시고 평화를 선포하시는 모습으로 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준 한 역사적 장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평화를 이루시는 모습이었음을 나누기 위해서 사사기 5장 9절로 10절 말씀을 줬습니다. 사사기 5장 9절로 10절 말씀은 바로 드보라 사사가 승리를 이루고 그 승리를 이룸을 찬양하면서 나왔던 그 찬양의 내용입니다. 함께 말씀 봅시다. 내 마음이 이스라엘 방백을 사모하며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이제 전쟁이 끝났어요. 승리의 역사가 있었어요. 이제 이 승리의 역사가 이루어진 후에는 무엇이 있냐면 평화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평화의 역사의 표현이 바로 흰 나귀를 찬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서 행하는 자들, 이것이 바로 평화로운 상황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만나게 되는 모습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귀를 탔다는 것은 바로 평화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 평화를 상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스가랴 9장 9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약속해 주셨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대로 오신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지, 공의와 구원과 겸손을 베푸시는 이 왕의 모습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보여주신 모습이 무엇이냐? 바로 2절 말씀에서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함께 있는 것을 보니 풀어 내게 끌고 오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무엇을 가르쳐줍니까? 즉 예수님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번도 떨어져 있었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지 못한 것은 아직도 예수님이 물리적으로 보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물리적으로 보지 못한 거, 예수님도 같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제자들에게 경험한 것처럼 알고 계시는 것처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 어떻게 대응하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보여주냐면 바로 예수님의 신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신 분으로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경험하지 못하고 아직도 알지 못하고 아직도 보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미리 얘기하실 수 있는 거예요. 창조주의 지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무엇이 나타납니까? 바로 이 나귀 새끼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그 의미대로 무엇이에요? 바로 겸손을 상징해요. 평화를 상징한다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은 평화와 겸손의 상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모습은 이 세상 왕이 보여주는 것처럼 폭력으로 힘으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 즉 섬김과 평화를 이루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무슨 일이 당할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계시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주도적으로 이끄는 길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대신 죽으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즉 이 구원의 역사는 힘으로써 무조건 우리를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합당한 값을 치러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완전한 구원을 이루는, 누구도 탓하고 누구도 이 구원에 대해서 항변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스스로 제물이 되시는 고난의 길을 가기 위해서 올라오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이 세 가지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고 마지막 네 번째 모습을 다음 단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기 전에 1번과 2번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나귀가 있으심을 아셨나요? 바로 예수님의 신성, 창조주의 지각으로서 이 나귀가 있으심을 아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이 나귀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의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6절에서 11절입니다.
자, 이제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에게 서술해 주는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6절 보시죠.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자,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 이루어졌어요. 창조주의 지각으로 가르쳐 준 대로 이 모든 것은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7절부터입니다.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자, 무엇을 했어요? 겉옷을 벗어서 그 위에 얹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 위에 타시니. 그리고 나서 함께 따르던 나머지 무리들은 뭐 했어요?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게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게 펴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역사상 나타났던 어떤 장면 안에서 우리의 왕이 오심을 기뻐하고 그 왕을 찬양하면서 경배하는 모습이 바로 이 겉옷을 펴서 내려놓는 모습이었어요. 그것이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열왕기 하 9장 13절에서 나타납니다. 자, 열왕기 하 9장 13절 봅시다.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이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즉 예후 왕이 이제 다음 세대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게 될 때 이 왕을 맞이하고 이 왕이 우리의 왕임을 인정하는 모습으로 그들의 겉옷을 펴서 깔고 예후 왕을 맞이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우리의 왕으로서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겉옷을 깔아서 나귀 위에 덮어놓은 거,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겉옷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들어가는 모습을 찬양하고 경배했던 거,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드러내는 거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서 경배하고 찬양합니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바로 9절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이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호산나가 무슨 뜻입니까? 호산나는 우리가 원어적인 발음을 보면 호시아나의 합성어입니다. 자, 호시아나 했을 때 호시아가 바로 호세아, 여호수아라는 뜻으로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구원자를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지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지금 이루어 주셨어. 우리의 구원이 지금 이루어집니다. 이 내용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산나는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다는 거예요. 이 구원이 어떻게 임했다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으로 약속된 메시아가 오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찬송하는 시간이 왔다는 거예요. 기쁨의 시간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요, 우리의 주권자로, 우리의 창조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어주시는 우리의 능력자로 오신 분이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더라. 이제 구원이 성취되었습니다 라고 온 백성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어느 말씀의 인용이냐면 바로 시편 118편 25절에 26절입니다. 자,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보십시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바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도다. 이 왕이 오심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일이라는 겁니다. 이 왕이 옴으로 이제 우리는 참 자유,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가 외치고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 입성하던 모든 사람들이 이 찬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10절로 이어서 봅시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즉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때 이 찬양을 하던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인데 호산나 찬양이 나타나는 것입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11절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바로 이 선지자 예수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무엇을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자는 거예요. 이 말씀의 역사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예수님의 왕권의 모습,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모습, 예수님의 의로운 역사의 모습, 평화의 왕으로서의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냐 했을 때 이 나귀를 창조주의 지각으로 준비하심을 통해서 신성을 가지고 계심을 보여줬고, 두 번째는 나귀를 통해서 평화의 왕, 겸손의 왕임을 보여줬고, 세 번째는 우리를 구속하시는 이 모습이 바로 대속의 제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줌을 가르쳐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호산나 찬양을 받으면서 입성하심으로 구약에 예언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이 구원자라는 것을 증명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네 가지 의미를 보여줄 때 이 네 가지 의미를 우리에게 드러내시는데 주도적으로 일하신 분이 누구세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오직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됨을 항상 우리에게 증명해 주세요. 무엇하더라도 우리가 그 계획에 동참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앞서 말씀을 나누면서 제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뜻과 다른 생각을 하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얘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것을 계속해서 거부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동참하지 않았어도, 그리고 군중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이 그들이 각자가 원하는 왕의 모습으로 따르면서 이전과는 다르게 맹인을 꾸짖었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의 의도가 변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입술을 전부를 빌려서 하나님은 뭐하게 하셨어요? 호산나 찬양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셨어요. 이것은 우리가 지난 고난 주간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뜻을 우선순위로 정하고 우리의 뜻을 이루기를 바라더라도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다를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라 그랬어요. 가장 지혜로운 것이라 그랬어요. 그 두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길 기뻐하세요. 우리가 그 뜻에 동참하길 기뻐하세요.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실 때도 그랬고 전도를 할 때도 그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대로 명령하셨던 대로 나귀를 타며 입성하고 호산나 찬양을 받으실 것을 미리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언하셨던데 이 예언에 성취되는 일에 여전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 못하는 이 제자들, 여전히 각자 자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 군중들의 입술을 어떻게 하셨어요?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이 영광에 동참하게 하세요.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정말 은혜의 한이 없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의미를 모르고 자기 욕심에 의해서 자기 생각을 더 주장하면서 의로운 일을 하는 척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배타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솎아내려고 그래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잘못을 고쳐주시면서 동시에 돌아올 때까지 인내하시면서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도록 계속해서 조율해주고 인도해주고 계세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참된 리더의 모습이란 겁니다. 온유한 리더의 모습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의 모습이란 겁니다. 우리도 이 모습을 기억하고 이 모습으로 삽시다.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제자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이 모습으로 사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